산업계가 현실적인 감축 여력과 산업 경쟁력을 고려한 합리적인 수준의 이천삼십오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와 배출권 거래제 사 차 계획기간 할당 계획을 수립해달라고 정부에 오일 요청했다. 대한상공회의소와 한국철강협회, 대한석유협회, 한국화학산업협회 등 여덟 개 업종별 협회는 사 일 공동 건의문을 정부에 제출했다. 산업계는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제시하고 있는 이천삼십오 년 엔디씨 감축 시나리오와 사 차 배출권 거래제 할당 계획은 산업 경쟁력에 상당한 부담이 될 것이라며 국가와 산업의 경쟁력을 함께 고려한 합리적인 수준의 엔디씨 목표가 설정돼야 한다고 말했다. 현재 기후에너지부는 사십팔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국가 감축률 시나리오를 제시했다. 이에 산업계는 팔 퍼센트 감축안을 제외한 세 개의 시나리오는 각 부문과 업종에서 얼마나 어떻게 감축해야 할지에 대해 수단을 비롯한 근거가 구체적으로 제시되고 있지 않다며 국가 감축 목표를 수립하기 위해서는 감축 목표의 부문별, 업종별 감축량과 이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을 명확히 제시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감축 수단 없이 제시되는 감축 목표는 산업 경쟁력 악화, 수출과 고용의 감소로 이어져 국가 경쟁력에 심각한 타격을 입힐 것이라는 게 산업계의 설명이다. 배출권 거래제 할당에 대해서 산업계는 이천삼십 엔디씨와의 정합성을 유지한 수준에서 설정해야 한다며 무리한 감축률을 적용할 경우 기업들은 대규모 배출권 구매 비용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대한상공회의소의 조사에 따르면 사 차 계획기간 동안의 배출권 추가 구매 부담은 철강 오천백사십일만 구천 톤, 정유 천구백십이만 이천 톤, 시멘트 천팔백구십팔만 구천 톤, 석유화학 천이십팔만 팔천 톤에 이를 전망이다.